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2025 너무 미리 살펴보는 LG트윈스의 개막 라인업. 오늘은 투수편입니다. 어제 야수편에서는 기존 선수들의 분발을 또 촉구한다. 그리고 끝에 있는 한 자리씩의 경쟁이 좀 있다. 젊은 선수들 간에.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 투수편은 조금 접근하는 개념이 다를 것 같습니다. 투수편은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또 사실 2024 시즌에 선발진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투수들이 좀 힘들었잖아요. 선발진의 변화도 있고 하기 때문에 LG트윈스가 2025 시즌에는 결국 달라진 투수진이 잘 해야 한다. 2025 시즌뿐만 아니라 2026 시즌에 LG트윈스가 다시 한번 지속적으로 우승에 도전하는 팀이 되려면 역시 무너진 마운드를 조금 재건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불펜. 그래서 오늘은 2025 시즌 LG트윈스의 투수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 시즌 투수 쪽 개막 엔트리 예상해 보겠습니다. 저는 투수 쪽도 14명으로, 개막 엔트리 28명 중에 14명, 14명으로 좀 나눠놨습니다. 이게 개막 엔트리뿐만 아니라 시즌 초에 어떻게 갈 것인지를 보면 되기 때문에 개막 엔트리에는 개막전 2연전에 선발 투수 2명만 넣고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혹은 대기하는 투수까지 3명입니다. 그렇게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결국 4선발, 5선발이 들어서면은 LG트윈스가 28명의 엔트리 중에 절반은 투수고 절반은 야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개막전 선발은 치리노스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 경기에는 손주영 선수가 붙어서 나올 것 같고요. 주위의 등판을 또 에르난데스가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예상대로면 그렇게 좀 갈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임찬규 선수, 그리고 5선발 경쟁에 들어가는데 1부터 4까지 치리노스, 에르난데스, 손주영, 임찬규까지는 저는 확정적이라고 봅니다. 5선발에 결국 경쟁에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지금까지의 어떤 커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고점이 높은 최채흥이 똑같은 폼이라면은 먼저 기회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LG트윈스의 5선발은 늘 좀 변동이 심했죠. 네, 강효종 선수가 봤었던 시즌도 결과적으로는 강효종 선수가 시즌을 완주하지 못했고, 지난 시즌이 2024 시즌에만 국내 선발 3명이 부상이나 부진 이런 것들이 잠깐 잠깐 있었을지 몰라도 꾸준히 좀 돌아간 편이긴 하거든요. 그 중심에는 또 손주영 선수의 존재감이 있었고, 그 이전 시즌들은 계속 하위 선발을 찾았는데 사실 좀 어려운 시즌이었죠. 우리가 최원태가 나갔잖아요. 그래서 5선발을 또 여러 선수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2026 시즌 가면은 이민호 선수가 들어오면서 또 좋은 구도를 또 펼칠 수가 있겠습니다만, 2025 시즌에는 조원태, 이정용 이 선수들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한두 달은 기존 선수들로 버텨야 됩니다. 그래서 최채흥 선수가 있을 수 있고 또 롱릴리프에 제가 경쟁에 체크해놓은 송승기, 이지강도 5선발 롱릴리프 같이 경쟁을 한다. 만약에 셋 다 폼이 좋으면은 선발 경험이 있는 최채흥을 선발로 쓰고 아니면은 송승기와 이지강을 퓨처스로 선발 로테이션 돌리게 하는 것도 좋지만 초반에는 긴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는 롱릴리프로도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거든요. 만약에 뭐 셋 중에 송승기 선수 컨디션이 가장 좋다면 송승기가 5선발로 가고 이지강 선수도 뭐 컨디션이 가장 좋다면 이지강 5선발로 가고 이런 식으로 5선발과 롱릴리프 컨디션을 보고 결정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내려간 선수들은 몸만 괜찮다면 롱릴리프 추격조 역할도 해줘야 된다. 우리가 시즌 초반에 선발진이 이대로 제대로 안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상당히 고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롱릴리프 선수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6선발을 써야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선발 투수는 5선발 쪽에 경쟁을 해야 되는데 자리는 한 자리인데 5선발에서 밀리더라도 이 선수들이 페이스를 꾸준히 유지해야 롱릴리프까지 튼튼하게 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필승조 마무리에는 6명을 좀 놓고 싶습니다. 이종준, 김강률, 김진성, 장현식까지는 저는 필승조로 들어갈 수 있다고 봐요. 유영찬 대신 마무리 투수를 맡은 장현식 선수를 포함해서 문제는 위에 네 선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우투 선수들입니다. 뭐 이종준 선수는 이 네 선수 중에 팔각도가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만 어쨌든 사이드나 언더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 쓰리쿼터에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종준, 김강률, 김진성, 장현식 이렇게 우완 4명을 두고 나머지 두 자리를 어떻게 구성을 하냐 하면 저는 김유영 선수는 필승조랑 추격조를 왔다 갔다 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왼손 투수죠. 그렇다면 한 자리는 역시 임준영 선수, 왼손 투수 쪽에서 또 경쟁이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지난 시즌에 뭐 기복도 있었지만 저는 LG에서 풀타임 시즌을 다시 뛰면은 이 선수가 상무를 갔다 온 거기 때문에 충분히 구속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올라왔어요, 임준영 선수가. 그래서 왼손 계투 한 자리를 김유영 선수랑 좀 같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필승조에 좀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나머지 한 자리는 사이드 언더입니다. 정우영 선수가 경험이나 또 지금 겨울에 뭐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훈련하고 있지만 직접 미국까지 넘어가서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메이저리그 선수들과. 그러면 조금 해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정우영 선수도 몸을 잘 만들고 있고 역시 고점만 놓고 봤을 땐 정우영 선수가 필승조 들어가는 게 맞죠. 홀드왕도 했던 선수고 정말 그동안 몇 시즌 동안 LG 트윈스의 필승조 앞에 셋업맨으로서 좋은 역할을 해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승조와 마무리가 이렇게 6명이 갖춰지면은 우완 4명, 거기에 사이드 정우영, 좌완 임준영 요렇게 좀 구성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유영찬 선수와 함덕주 선수가 돌아온다면 후반기에는 좀 더 불펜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전반기에 불펜이 지난해처럼 무너지지 않고 버티려면은 정우영과 임준영 두 선수의 역할이 중요하고, 나머지 선수들도 또 경쟁에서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 왼손 투수나 사이드 투수는 반드시 불펜 구성에 있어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추격조와 롱릴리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김유영 선수는 추격조와 필승조를 좀 오고 갈 것으로 보이고, 송승기, 이지강이 일단은 경쟁에 들어가는데 초반에는 롱릴리프 선수들이 조금 해줘야 될 역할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은 퓨처스에서 몸을 만들고, 이제 롱릴리프 선수들이 퓨처스에서 선발 기회를 얻기 위해서 선발 몸을 만들기 위해서 내려가면은 이제 추격조 쪽에는 1이닝을 좀 안정적으로 막아주면서 또 큰 점수 차의 리드 상황 혹은 점점점 필승조에 가까워지듯이 만들어내는 게, 그게 이제 2023 시즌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흐름이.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좀 더 깊이 얘기를 해보자면은 역시 4선발까지는 부상 등의 돌발 사유가 없는 이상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선발 한 자리를 놓고 최채흥, 송승기, 이지강 요 세 선수가 조금 우위에 있다고 보여지지만 저는 성동현 선수나 진우영 선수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여기서 한 명이 고정적으로 자리 잡는 게 가장 베스트죠. 예, 매주 5선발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래서 모두 컨디션이 좋다면 만약에 한 명은 5선발로 두고 나머지 인원들은 롱릴리프나 추격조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롱릴리프와 추격조 역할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컨디션 안 좋은 선발 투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많은 또 필승조를 소모하지 않고 롱릴리프 한 명을 이렇게 대신 붙여주면은 나중에도 이제 시즌이 누적될수록 필승조 관리하기가 더 쉬워진다. 예. 지난해에는 그게 없었잖아요. 리드 상황에서 어떤 선수가 나와도 컨디션 난조를 보이면은 좀 많은 이닝을 소화해준 선수가 추격조로 갔다 필승조로 갔다가 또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작업이 좀 어려웠기 때문에 긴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는 투수가 있다면 좀 더 안정적으로 연투도 좀 천천히 시키고 멀티 이닝도 천천히 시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롱릴리프 자리를 이렇게 많이 돌려주면은 저는 시즌 초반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보여져서 5선발 경쟁 들어가는 선수들이 최채흥 선수를 포함해서 분명히 역할이 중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필승조와 마무리 쪽을 보면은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종준, 김강률, 김진성, 장현식 여기도 부상이 없으면 요 4명은 사실상 확정이고요. 두껍게 이 필승조를 좀 운영하려면은 역시 왼손 투수 그리고 언더사이드암에 해당하는 2명의 선수가 더 들어와줘야 됩니다. 왼손 투수는 임준영 선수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만 역시 뭐 김유영이라든지 최채흥 선수도 구속을 회복하면은 불펜으로도 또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 선발로 가는 게 가장 좋지만 그래서 김유영, 최채흥, 또 송승기도 롱릴리프로 갈 수 있고요. 또 좌완 150을 던질 수 있는 김지용, 이우찬, 김주환 요 세 선수는 구속과 어떤 밸런스 잡는 게 가장 중요하죠. 아무래도 좌완인데 구속이 145 정도만 평균적으로 나와도 타자들이 굉장히 까다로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선수들은 빠른 볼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팀에서는 좀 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언더사이드 쪽은 정우영 선수가 좀 살아나야죠. 뭐 ABS가 조정이 됐지만 양옆으로 넓어진 건 아니고 높낮이가 조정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작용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우영 선수가 있고, 또 박명근 선수도 살아나야 되고, 지난해 가능성을 보인 정지현 선수도 있고요. 또 심창민 선수도 왔습니다. 심창민 선수도 밸런스를 많이 좀 찾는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죠. 또 지난해 트레이드로 온 우강훈 선수가 있고, 또 최용화 선수가 군대에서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 중에 한 명, 많으면 두 명 이렇게 자리를 잡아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추격조와 롱릴리프 정리를 해보면은 이지강, 송승기, 내부에서 경쟁하던 선수들도 이 최채흥이 왔다 해서 경쟁에서 밀린 게 아닙니다. 같이 경쟁에 들어가고요. 퓨처스에서 꾸준히 선발 경험을 쌓은 성동현, 또 진우영 이런 선수들이 있고, 또 김진수 선수와 김주원 선수도 있습니다. 이 선수들도 긴 이닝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준비를 좀 해놔야겠죠. 그래서 2024 시즌에 필승조와 추격조로 오간 김유영 선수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1군 고정이 유력합니다. 예, 그래서 김유영 선수가 또 좋은 공을 던질 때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로워하는 그런 공들이 있습니다. 체인지업 포함해서. 예, 그래서 김유영 선수는 1군에 고정이 될 것 같고요. 허준혁, 백승현, 김대현, 김영준, 뭐 김영우, 또 추세현 이렇게 신인 선수들까지, 이 선수들이 롱릴리프가 시즌 초반에 1군에서 이닝을 버티고 있을 때 퓨처스에서 점점 컨디션이 올라와야죠. 여기에 뭐 허용주 선수까지 이 추격조를 거쳐서 필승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내부 경쟁이 굉장히 또 치열해진 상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선수들이 또 베테랑 선수들이 불펜을 잠깐 홀딩을 해주는 사이에 어린 선수들, 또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선수들이 성장을 해서 자리를 잡아준다면 LG트윈스 불펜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엘침마당 스토브리그 오늘은 투수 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과연 2025 시즌 불펜에 어떤 선수가 또 나올지, 새롭게 들어와줬으면 하는 선수들이 자리를 잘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선발 투수들 그렇다고 해서 2024 시즌 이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5명의 선발 투수들이 잘 돌아가고 불펜 선수들도 또 힘을 내서 또 우리가 그동안의 강점이었던 강력한 마운드 다시 구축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